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12월 28일 국회 국방위에서 김영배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발언했지요. 김영배, 아니 이게 오히려 의혹을 더 자아내는 걸, 이걸 보세요. 서울의 절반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그림이 지금 서울 가운데 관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방장관, 그렇지는 않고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용산 지역까지 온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이어 설훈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발언합니다. 하나도 격추하지 못하고 그냥 올라갔습니다. 더군다나 용산까지 왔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마 북쪽에서 용산에서 찍은 용산 사진을 내놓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거짓말한 게 다 드러나는 것 아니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 국방장관, 용산까지는 오지 않았던 것을 저희들은 확신합니다. 단계별로 감시자산들에 의해서 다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상황평가를 저희들이 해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일정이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발언합니다. 자, 이렇게 단호하고 자신있게 용산 상공에는 북한 무인기가 오지 않았다는 국방장관의 발언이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합참은 무인기 침범 이후 검열을 실시한 결과 비행금지구역인 P73 북쪽 일부를 지나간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지요. 즉 대통령실과 국방부를 중심으로 한 반경 3.7km 구역인 P73을 뚫었다는 거지요. 사성장군 출신의 김병주 의원이 줄곧 강조해왔던 경호 실패, 즉 용산 바로 위 하늘이 아니라 3.7km 비행금지구역이 뚫렸다는 것이 입증된 것인데, 이는 대한민국의 국방이 군 통수권자의 위치까지 침투되어도 무방비 상태에 있게 된 것이고, 이는 아무런 준비 없이 청와대를 용산으로 이전한 것과 딱 지휘자 수준의 군대, 즉 동정권 수준의 국방부의 실력이다 이겁니다. 더 큰 문제는 국회에 나와 그렇게 자신있게 말했던 국방장관이 이 사안을 정말 몰랐는지, 몰랐다면 허위보고를 받은 것인지, 경이 국방장관에게 뭐했냐고 화를 낸 것으로 보아 이미 용산 하늘이 뚫린 것을 알았는지, 아니면 추후에 밝혀진 것인지, 그렇다면 왜 추후에 밝혀져야 했는지, 국회에서 국방장관이 감시 자산을 통한 정보 분석을 확신한 것인데, 그렇다면 어떤 정보 분석을 통해 확신한 것인지, 그것이 추후에 왜 바뀐 것인지, 아니면 은폐하려고 했던 것인데 합참에서 공개를 해버린 것인지, 아니면 국방장관은 그저 경호처장의 꼭두각시에 불과한 것인지 등등을 규명해야 한다 이겁니다. 민주당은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윤석열 정부 경계 실패도 모자라 거짓말로 야당을 겁박한 것입니까? 북한 무인기가 단순 영공 침범을 넘어 서울 비행금지 구역까지 뚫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불과 3km 거리까지 접근한 것입니다. 대통령실에 대한 경호는 국가안보의 핵심입니다. 명백한 작전 실패고 경호 실패입니다. 청와대를 버리고 강행한 대통령실 이전으로 무너진 대공방어망의 허술한 실태가 드러났습니다. 무능한 군 당국의 작전 실패만큼이나 허위보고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합참은 지난 29일 야당이 제기한 비행금지구역 침범 주장에 대해 근거 없는 이야기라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심지어 이적행위라는 말로 겁박하며 가짜뉴스로 정쟁을 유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군의 작전 실패와 허위 보고야말로 최악의 이적행위입니다. 군이 북한 무인기의 무방비로 영공을 침범당한 것도 용서할 수 없는 잘못이지만 열흘이나 국민을 속인 국방부와 경호처의 거짓말은 군사작전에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대통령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국민만 속인 것입니까? 아니면 대통령에게까지 허위 보고를 한 것입니까? 합참은 어디까지 속인 것인지 분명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 역시 이 같은 사실을 알면서 침묵한 것인지 답해야 합니다. 군의 총체적인 실패 속에서 대통령이 확전불사, 전쟁 각오를 외쳤다니 기가 막힙니다. 군의 허위보고로 윤석열 대통령은 벌거숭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요구합니다. 경계 실패도 모자라 허위보고로 국민께 혼란과 불안을 안긴 책임자를 엄중히 문책하십시오. 그리고 무능과 거짓말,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발언으로 불안을 안겨준 국민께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검독소리를 지나 스텔스 드론을 만들라는 지시가 내려왔다지요. 굥은 감시, 정찰과 전자전 등 다목적 임무를 수행하는 합동 드론 부대를 창설하라고 국방부 장관에게 지시했습니다. 스텔스 무인기를 연내 생산할 수 있도록 개발에 박차를 가하라고 했다지요. 김필성 변호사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스텔스 비행기는 통상 5세대 전투기로 분류됩니다. 스텔스 기술을 기본으로 추력 벡터 노즐, 슈퍼 크루징 등의 성능을 갖는 전투기입니다. 공식적으로 스텔스 기술을 실용화한 나라는 셋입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그러나 전문가들은 러시아와 중국의 스텔스 기술의 완성도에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 제대로 된 5세대 전투기는 미국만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나라의 KF-21 전투기는 4.5세대로 분류됩니다. 그렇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사실상 5세대 전투기이거나 조금만 더 수정하면 5세대 전투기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5세대라고 보기에는 뭔가 아쉬움이 남는 전투기라는 말인데 윤 대통령이 이번 지시를 보고 뭐가 부족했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대통령의 이번 결단으로 우리도 올해 내 5세대 전투기 기술을 완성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완성 못하면 압수수색과 영장 청구를 할 테고 개발 지휘는 검찰 출신에게 맡길 테니 걱정 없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도 우리나라 검사들을 데려가 기술 개발을 했다면 진작에 미국을 따라잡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기왕이면 천공의 차원도약 기술까지 도입해서 단숨에 미국을 뛰어넘는 기술을 보유하면 좋겠습니다. 압수수색과 구속영장 청구라는 절대 비기가 있으니 이 모든 것을 충분히 해내시리라 믿습니다. 믿는다고요. 라고 일갈했습니다.
군사 전문가 출신의 김종대 전 의원도 이렇게 밝혔지요. 대통령의 가벼운 입은 안보의 짐이다. 북한 무인기에 대한 대응을 보면 배가 완전히 산으로 가는 형국이다. 아마도 새로운 드론 작전 사령부가 창설될 모양인데 이건 가뜩이나 병력 부족에 시달리는 우리 지상군의 새로운 부담을 추가할 뿐이다. 이미 우리 지상군의 대대, 연대, 사단, 군단마다 드론이 배치되어 있고 드론 방어 임무가 할당된 방공포병 부대들이 있다. 기존에 있는 부대가 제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장비를 보강하면 될 일을 굳이 많은 비용과 병력이 소요되는 새로운 부대를 창설해야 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윤석열 대통령은 마치 이제껏 우리 군이 드론 대응에 대해 대책이 전무했던 것처럼 매도하며 완전히 새로운 대책을 주문하고 있지만 바로 이런 대책 남발이야말로 안보 역량을 낭비시키는 주범이다. 전문가들의 신중한 검토를 거쳐 추진되어야 할 신규 부대 창설이 대통령의 말 한마디로 졸속 추진된다 한들 우리의 방어 역량이 확충된다는 보장도 없다. 군은 안보 문제에 전문성이 없는 대통령의 지시를 맹종하면 안 된다. 2010년에 연평도 포격 사건을 겪고 이명박 대통령 지시로 서북도서 방어사령부가 창설된 적이 있다. 가뜩이나 해병대가 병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시기에 새로운 사령부의 창설은 재앙이었다. 새로운 사령부 구성을 위해 기존 해병부대에서 병력을 차출하니까 경계 임무를 수행할 병력이 부족하게 되어 경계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되었다. 그 당시 똑같은 짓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저지르고 있는 거다. 새로운 드론 작전사령부가 창설되면 이미 드론 방어 임무를 부여받은 기존 부대 지휘관과의 지휘체계 중첩으로 혼란이 예상된다. 게다가 신규 장비를 운용하기 위한 주파수 할당과 부대 부지 및 시설도 조성되어야 한다. 일단 이번에 무인기 대응에 문제가 있었다면 군 전문가들이 모여 현상을 진단하고 무엇을 보강해야 할지 깊은 토의가 있어야 한다. 그런 과정이 생략되고 대통령이 군작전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다 보니 앞으로 일선의 전투원들은 더욱 큰 혼란과 피로를 각오해야 할 판이다. 이제껏 드론에 대해 나름대로 대응 개념을 발전시켜온 군을 모욕하고 무능한 집단으로 매도하면서 졸속으로 지시를 남발하게 되면 북한은 또다시 우리 군을 철저하게 농락할 것이다. 드론에 대해서는 압도적 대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경량화되고 스마트한 대응이 중요할 것이다. 그깟 2m 남짓 크기의 드론에 F-15 전투기까지 동원하여 대응하는 우스꽝스러운 작전을 수행한 군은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다. 강력한 대응을 주문하는 대통령의 비위를 맞추느라고 이런 대응이 나온 거라면 이런 대통령은 안보의 자산이 아니라 짐이 될 뿐이다. 참으로 걱정스러운 국군 통수권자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굥의 스텔스 무인기 뻘짓을 넘어 급기야 9.19 군사합의 파기 발언까지 나왔지요. 민주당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9.19 군사합의 파기로 전쟁을 바라는 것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안보 관련 기관의 보고에 북한이 다시 우리 영토를 침범하면 9.19 군사합의 효력 정지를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잇따른 북한의 도발에 분노하는 것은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9.19 군사합의의 파기 가능성을 밝힌 것은 전략적으로 잘못된 선택입니다. 북한이 바라는 것이 바로 9.19 합의의 파기입니다. 오히려 북한에게 9.19 합의를 뛰어넘어 남한의 적대 행위를 할 수 있도록 여지를 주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9.19 군사합의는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과 충돌의 근원이 되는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하는 남북 간의 약속이자 우리 국민을 전쟁의 위협에서 보호하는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우리만이 아니라 북한도 지켜야 하는 합의입니다. 북한의 군사적 도발에 대한 압박수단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북한에게 약속을 어길 수 있는 명분을 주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국지전을 각오한 발언이라면 위험천만합니다. 작전을 수행하는 군인도 우리 국민이고 국민의 아들, 딸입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결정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결단이라고 주장하지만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어떻게 국민을 위한 결정이란 말입니까? 군미필 대통령의 안보 무지와 무책임한 선동이 남북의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고 국민을 불안에 빠뜨리는 것을 본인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무런 고민도 경각심도 없이 안보에 대해 논하지 마십시오. 초강경 발언이 북한을 움츠러들게 할 것이라는 착각도 버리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민의 안전을 도외시한 초강경 발언을 멈추고 남북 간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실효적 대책을 강구하기 바랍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휘부의 상공이 뚫릴 때까지 아무런 조치도 못했고 국민들에게는 엠바고 걸며 숨겼고 정작 국회에 나온 국방장관의 발언은 거짓말이었고 영공이 뚫렸는데도 군 통수권자는 송년 만찬회에 참석했고 미국 핵만 믿고 있다가 정작 바이든은 대놓고 아니라고 하고 용산 하늘 뚫렸더니 9.19 합의를 파기한다며 정작 음악회 가는 이런 정권의 국방과 안보를 믿으라고요? 경정권 퇴진이 평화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